짠! 아마존에서 와줬나봐요. 저는 제양도를 받았는데 잘 도착했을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양도 받고 엄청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발매가 늦어서 어쩔 수 없지만 <gasps> 오, 이렇게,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어요. 뭘까요? 뭘까요? 이 박스가 어떤 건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야. 여기 보면 룩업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룩업입니다. 제가 룩업이 고조랑 후시구로가 있는데 제가 룩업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최초로 모은 피규어잖아요. 그 둘만 모으려고 했는데 유타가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유타까지만 사자. 일단 방석, 방석은 파란색? 고조랑 같은 색이에요. 얘를 열어볼게요. 진심 귀여워. 진심 귀엽죠? 일단 외관으로 보면 눈에 띄는 하자는 없거든요. 룩업이 되게 공정하자가 은근 많은 제품이라서 뽑기도 신중해야 됩니다. 어떡해? 완전 초카와이 진짜. 보실래요? 여기 반지가 있어. 리카짱의 반지가 있어요. 헉! 운동화랑 교복이랑 <laughs> 이 약간 절묘한 다크서클이 너무 귀여워. 어, 어, 뽑기 되게 잘 됐어요. 하자가 없는 것 같아. 가끔 보면 이 입도 엄청 삐뚤어져 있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마음이 아프지, 그런 거 보면. 방석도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 유타라고, 유타라고 써져 있어요. 방석이 이렇게, 방석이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음, 귀여워. 제가 가지고 있는 룩업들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 유타. 이게 성이 아니라 이름으로 적혀져 있구나. 고쇼는 사토루, 호시고로의 메구미 적혀있고, 그리고 유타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너무 귀여워. 고개 머리 가동이 잘 돼요. 그래서 약간 내려다볼 수 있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올려다볼 수도 있죠. 이렇게 전시를 해두잖아요. 이렇게 머리가 부딪히면 이 페인트 도색이 벗겨질 위험이 커요. 저는 벌써 이미 끝났어. 보이시죠? 이런 잔기스들. 마음이 찢어져요, 진짜. 진짜 마음이 찢어져서 어, 하나 더 샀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최근에 들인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귀엽죠? 이거 쵸피누이라는 건데 이 메구미가 구하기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간매물을 만나가지고 바로 사버렸어요. 엄청 짤뚱하죠? 귀여워. 표정은 뚱한데 귀엽다. 그리고 그 옆에 선물 받았던 그 순자양한테 생일 선물 받았던 누들 스토퍼인데 한 번도 컵라면 위에 올려놔 본 적은 없어요. 컵라면 잘 안 먹어가지고. 또 마침 옆에 이게 있네. 어? 또 마침 옆에 이게 있네. 푸치누이. 제 영상에 많이 나왔죠. 이거는 후아코로링, 푸치누이, 누들스토퍼, 쵸피누이. 어떻게 컵라면 위에 올릴 피규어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지금 굿즈들이 너무 넘쳐나서 사실 서랍에 있는 애들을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룩업은 항상 밖에 놔두고 있어요. 진심. 이건 너무 사야 돼. 꼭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니, 뭐가 문제일까? 진짜. 뭐가 문제일까요? 왜 또 샀지? 쌍둥이? 뭐가 문제일까? 왜 또 샀지? 약간 순자화 되는 것 같아. 똑같은 걸 막 몇 개씩 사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왜 몇 개를 사? 왜 두 개를 사? 왜 두 개 더 이상이야. 고쇼 후아 같은 경우는 진짜 열 개도 넘게 있거든요. 근데 이해가 가요. <laughs> 이해가 가게 됐어. 그러면 오늘의 언박싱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